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요한복음 칠 장 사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자신들의 아랫사람들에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왜 그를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의 말에 응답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지금 아랫사람들이 오히려 깨닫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 사십이 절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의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함으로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종교 지도자들인가요? 아니면 아랫사람들인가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읽고 지식만 더해지고 있나요? 아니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나요? 어떤 목사님 강대상에는 이런 글귀가 있었다고 합니다. 청중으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보게 하라. 이것을 적용하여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어야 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위함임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거룩한 신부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도 말씀만 보고 살아내지 않으므로 알므로 끝날 때가 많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눈앞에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묵상해도 기도를 드려도 찬양을 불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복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복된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드 코로나 나가고 있지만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진정되게 하시고 종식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늘 항상 우리들 생각밖에 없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